오늘은 공식이 아니라 탄식이란 말씀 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배란 무엇일까요? 이 예배라는 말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신앙 용어가 있습니다. 헬라어로 프로스쿠네오입니다. 이 프로스쿠네오는 무슨 뜻인가? 키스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키스해 보셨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키스는 손등에 입술이 닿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존경을 드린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예배란 최상의 존재에게 표하는 경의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라면, 이를테면 축복받기 위해서라면 그건 예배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는요, 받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중심을 드리고 우리의 존경을 드리는 것, 이게 바로 예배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하면서 고백하겠습니다. 이것이 예배입니다. 시작. 오늘 말라기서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봅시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경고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배 드리고 있는데 예배 안 드린 게 아닙니다. 분명히 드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빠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잘못된 태도로 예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 없이 몸짓으로만 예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8절 말씀을 읽어보면요, 충격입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눈먼 것들, 저는 것들, 심지어 병든 것들, 이런 아무런 쓸모없는 것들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6절 말씀 어떻습니까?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여러분 보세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이방인들아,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여러분, 성경 전체를 봅시다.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블레셋이었습니까? 앗수르였습니까? 이단들이었습니까? 아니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떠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라기 시대는요, 하나님을 떠나 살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와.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문합니다. 어찌하여 돌아가리까? 아니, 예배에 빠지지 않았는데, 11조도 꼬박꼬박 드렸는데, 하나님을 떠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돌아가리까? 이게 말라기서에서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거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 놓치고 있었던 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은요, 거리의 문제를 말씀하신 게 아니라 마음의 문제를 말씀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절 따라하겠습니다. 마음이 중요하다. 여러분, 무엇이 중요하다라고요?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라기 3장으로 넘어가 보세요. 지금 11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생뚱맞게 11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갖고 오용을 합니다. 11조 하면 무조건 복 받는다. 물론 그 말씀도 틀린 말씀 아닙니다. 근데 앞뒤 문맥을 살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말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내게로 돌아와 호소하고 있거든요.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11조 이야기가 나오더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11조 하면 무조건 복 받는다, 이걸 강조하기 위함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가 내 백성이라고 하면서 가장 기본적인 11조도 하지 못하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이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온전하게 갖고 와. 여기서 온전함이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콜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전부라는 거예요. 재물뿐만 아니라 거기에 마음을 담아서 갖고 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전체를 봅시다. 말라기건 아모스건 호세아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예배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마음이 빠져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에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화까지 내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말씀인 말라기서 1장 6절 말씀이거든요. 우리 읽었는데요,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서 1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자, 여기까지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요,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지금 두 번씩이나 묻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한 번 묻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으신 게 아닙니다. 여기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의문문이 반복되어지고 있거든요. 수사 의문문입니다. 이 수사 의문문은 궁금한 거를 물을 때 쓰지 않습니다. 무엇인가를 강조할 때에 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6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강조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요? 내 앞에 공경함을 갖고 와. 내 앞에 두려움을 갖고 와. 내 앞에 마음을 갖고 와. 지금 이것을 강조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야. 내가 너희들에게 원하는 한 가지 마음, 그것을 갖고 와. 여러분, 제가 이 6절 말씀을 정말 많이 묵상했거든요. 다른 성경도 번역하면서 읽어봤거든요. 이 공동 번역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이 뻔뻔한 것들아, 마음을 갖고 와, 마음을. 여러분, 이 6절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화가 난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엄청 화가 나신 것 같아요. 저만 그렇습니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근데 여러분, 저는 이 6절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심리학자들이 말하기를 화가 났다라는 것은 상대에게 그만큼 진심일 때 화가 난다라고 합니다. 상대에게 그만큼 애정이 남아있을 때 화가 난다라고 합니다. 상대에게 그만큼 간절할 때에 화가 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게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 집에 가면 저희 아내는 늘 저한테 화가 나 있거든요. 저는 이유를 몰랐어요. 제 아내가 옆집 아저씨에게 화가 난 게 아닙니다. 남편인 저에게 늘 화가 나 있다는 거예요. 이유를 몰랐어요. 근데 깨달았습니다. 우리 아내가 화난 이유는 저한테 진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화가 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정말 아멘이시죠? 어느 날 제 딸 주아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아빠, 하나님 사랑해? 제가 그랬어요. 그럼 너무나도 사랑하지. 아빠가 하나님을 미워하고 죄짓고 방황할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주셨어. 그건 정말이지 줄 수 없는 것을 주신 거야. 제 딸 주아가 그러더라고요. 진짜 줄 수 없는 것을 주셨네. 아빠도 그렇게 할 수 있어?
제가 대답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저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 제 딸 주아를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저를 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늘 우리를 향해 진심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충정교회를 향해 진심이셨습니다. 그 진심을 깨닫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향해 진심이십니까? 아, 그럼요. 오늘 이렇게 오후 예배도 나왔는걸요. 내일 새벽 예배도 나갈 거거든요. 심지어 수요 예배, 금요 성취에도 나가는걸요. 거리의 문제를 말씀 안 드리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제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마음을 갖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 한 인물이 계속적으로 떠올랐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엘리였어요. 여러분, 엘리 누구죠? 예, 시대의 우뚝 선 인물입니다. 당대 최고의 지도자입니다. 제사장 중에 제사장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런 엘리가 두 아들이 타락하기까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사무엘상 2장 29절 말씀에 보니까 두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더라. 무슨 말입니까? 진심이 떠났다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죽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 제사를 안 드린 게 아니잖아요. 한나가 기도하러 올라갈 때에 여전히 제사 일들을 잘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그 가운데 마음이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엘리를 보면서 제 자신이 너무나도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엘리를 보면요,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다 죽어 있거든요. 근데 예배를 인도하는 기능이나 스킬이나 능력은 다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지 않은가? 지금 나는 어떠한가? 매주일마다 찬양 인도하면서 손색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설교요, 이것도 손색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심방이요, 손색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시면서 손색 없이 하십니까? 찬양대 찬양으로 섬기면서 손색 없이 하십니까? 순장반으로 다락방을 인도하면서 손색 없이 하십니까? 엘리도 그랬다라는 거예요. 엘리도요, 손색 없이 사무엘을 가르치고 지도하고 인도했습니다. 근데 마음이 빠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을 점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주기도문 다 외울 줄 아시죠? 예, 주기도문. 이 주기도문 네 글자에 중간에 기도를 빼면 주문이 됩니다. 근데 저의 현실이 딱 그렇더라고요. 이 주기도문을 주문처럼 외우고 있더라고요. 제가 충격이었습니다.
그냥 1 더하기 1은 이 공식 마냥, 습관 마냥, 조건 반사 마냥 마음 없이 이것을 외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기도문만 그럴까요? 사도신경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매주일마다 부르는 찬양은 어떻습니까? 루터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주기도문은 가장 위대한 기도인 동시에 가장 위험한 기도다. 왜 그렇죠? 마음이 빠지면 가장 위험한 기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이야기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내가 가장 싫어하는 남편의 말 베스트 1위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여기 남편분들도 많이 앉아 계시는데 저희 아내가 가장 싫어하는 남편의 말 베스트 1위. 그게 뭐냐면 내가 다 잘못했어, 이겁니다. 이 말만 하면 안 그래도 화가 있는데 더 화가 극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아내는 마음을 알아주기를 원하는데 저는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그냥 내가 다 잘못했어 이 말로만 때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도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죄 짓고 회개 공식에 따라 유창한 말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 그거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의 죄로 인해서 지금 얼마나 마음을 아파하실까, 그 마음을 알아주는 거, 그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거, 그 마음에 하나님 들려지는 거, 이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 마음을 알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저 문 밖에 나설 때에 여러분 꼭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무엇을 얻었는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는가? 이 질문을 하고 집으로 꼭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다 잊어도 이거 하나 기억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공식이 아니라 우리의 탄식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